양평군 자전거도로 안전하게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중부기획 대표 이순복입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자전거 도로 전용 충격 흡수형 안전난간을 개발하고 발명해서 저희 회사에서 직접 제작하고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제품이 STS 304 제품으로 되어 있어서 설치 후에도 유지관리비가 타 제품에 비해서 현저히 줄어듭니다. 자, 보시다시피 저희 이 충격흡수 안전난간은 어느 각도에서 미끄러져도 저희가 다칠 확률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리고 저희가 설치한 현장이 있거든요. 현장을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이프스토리 운영자 돌직구관영입니다. 오늘은 남한강 자전거길에 특별한 우리 안전 펜스가 설치가 되어 있다 해서 왔고요. 바로 앞에 계신 분은 우리 중부기획 우리 이순복 대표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자, 어떻게 해서 이렇게 또 참신한 아이디어를 접목해서 특허 제품을 만드셨는지, 어떻게 설치하셨는지 짤막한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우리가 자전거 도로에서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져서 난간에 부딪혀서 미끄러졌을 때에 과연 우리 몸은 난간으로부터 얼마나 보호를 받을 수 있는지를 생각하고 또 고민해 왔습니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저는 한 2년에 걸쳐서 각 시군 자전거 도로에 설치되어 있는 난간을 보고 또 보고 점검해 왔고요.
네. 네.
그래서 얻은 결과가 충격 흡수형 안전 난간을 개발하고 발명하게 된 것입니다.
아하.
예. 그리고 기존 자전거도로에 설치되어 있는 난간은 약 1.5m에서 2m 경간마다 독립 설치되어 있어서 우리 몸이 난간에 부딪혀서 미끄러졌을 때 날카로운 면이 우리 몸에 직접 충격을 가하여 큰 부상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네네. 지금 저도 사실 라이더입니다.
네.
자전거를 타고 주말에 이렇게 많이 집사람과 아이들과 다니고 있는데 다니다 보면 난간이 굉장히 위험해요.
네네, 네네, 네. 네네.
왜냐면 딱딱하기 때문에 충격 흡수도 안 되고.
예, 예. 예.
대표님이 특허를 내신 제품은 한번 이렇게 직접 한번 보여주세요, 대표님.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부딪혔을 때 이렇게 미끄러져도 충격이 완화가 돼서 우리 몸이 보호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음새의 충격이 없어서 날카로운 면이 우리 몸에 직접 닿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사람이 큰 충격에서 큰 부상에서 벗어나서 경상이 안 다칠 수도 있고 중상이 경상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사람 중심, 안전 중심, 자전거 라이더 중심.
예, 예. 맞습니다. 우리 양평군은 자전거 특구의 고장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개발하고 발명해서 설치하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이 난간은 자동차 가드레일처럼 끊김이 없이 계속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전거 타다가 부딪혀서 비뚤어져도 우리는 충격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난간보다도 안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야, 대한민국에 사실 이 남한강 자전거길이 엄청 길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우리 인천 쪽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저 밑에, 예, 부산 밑에까지 돼 있는데 안전한 펜스가 골고루 설치가 돼서 우리 자전거를 라이더를 즐기시는 모든 분들이 안전이 이곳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자그마한 바람이 또 생겼습니다, 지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예. 예, 저는 이 난간을 개발할 때 어떤 모양과 디자인보다는 안전이 우선이다. 자전거 타다 보면은 약 20km에서 빠르면 60km까지 갑니다.
네네.
그런데 기존 난간에 칸칸이 끊어진 난간에 부딪혔을 때 과연 우리 몸이 안전할까를 고민해 왔습니다.
네네.
그래서 2년 끝에 걸쳐서 이 난간을 개발하고 발명까지 받은 겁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많은 분들이 안전한 우리 자전거를 타기 위해서
네. 이겁니다.
필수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이것이 많이 전국적으로 알려질 수 있도록 우리 세상이야기 라이프 용자 돌직구관영이 또 함께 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예.
응원드리겠고 파이팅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파이팅이고요.
감사합니다.
제 자신을 못 믿어도 이 설치된 난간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양평군 자전거 특구 파이팅! 우리 자전거 특구인 우리 양평군에 자전거 여행 많이 많이 와주세요. 자전거길 안전합니다.